안녕하세요. 레더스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가죽에 바느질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실을 끼우는 방법과 이제 가죽에 새드 스티치하는 방법을 배우고 토코놀 단면 마감까지 배우면서 예쁜 슬림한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키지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재단 타공 본딩까지 된 가죽이 이렇게 있고요. 실이 있고 바늘 두 개, 토코놀 마감재가 들어 있습니다. 기타 준비물로는 실을 마감하기 위한 라이터와 실을 자르기 위한 쪽가위, 뭐 쪽가위가 없으시다면 뭐 일반 가위나 칼 뭐 이런 걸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모든 준비가 끝나셨다면 바느질하기 위해서 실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어야 합니다. 실은 바느질할 길이에 가죽이 좀 두껍기 때문에 네 배 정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네, 이 정도. 실이 준비가 되셨으면은 이제 실을 바늘에 끼워야겠죠? 자, 새드 스티치를 하기 위해서 이제 바늘에 실을 끼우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을 바늘 길이만큼 잡아주시고 실의 엄지손톱 부분에 가운데를 관통을 시켜줍니다. 물론 바늘의 뾰족한 부분으로 해줘야겠죠? 자, 이렇게 관통을 해주시고 실의 긴 쪽과 짧은 쪽이 있는데 긴 쪽으로 다시 한번 실 가운데를 관통시켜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실이 관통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실의 짧은 쪽을 이제 바늘귀에 넣어주고요.
짧은 쪽을 당겨서 바늘귀 쪽에 가까이 오게 만든 다음에 긴 쪽 실을 위로 당겨줍니다. 이렇게 매듭이 위로 올라올 수 있게. 자, 이렇게 하면 한쪽에 바늘을 이제 끼우는 것이 완료가 되었고요. 나머지 바늘 하나도 같은 방법으로 실을 끼워주시면 됩니다. 바늘 길이만큼 실을 잡아주시고 엄지손톱 근처에 실의 가운데를 바늘의 뾰족한 부분으로 관통을 시켜주시고 긴 쪽으로 다시 한번 관통. 네. 실의 짧은 쪽을 바늘귀에 넣어주시고 위로 당겨주신 다음에 실의 긴 쪽을 위로 툭 올려서 매듭을 마무리해 줍니다. 자, 이제는 바느질할 준비가 다 되었고요. 그러면 이제 가죽에 스티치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가죽에 바느질을 하기 위해서 기준을 하나 정해야지 되는데, 자, 이쪽 카드칸이 있는 쪽을 앞면이라고 생각하고 뒤쪽을 뒷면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먼저 앞면을 왼쪽에, 내가 보는 쪽에서 왼쪽에 두시고 뒷면을 오른쪽을 향하게 이렇게 둡니다. 그 다음에 시작하는 부분을 내 몸 제일 가까운 데서부터 차근차근 바느질을 해서 나갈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구멍, 첫 번째 구멍이 이 카드칸 끝에 있습니다. 첫 번째 구멍에 바늘을 넣어주시고 두 번째 구멍에 다음 바늘을 넣어줍니다. 넣어주셨으면은 바늘을 빼서 실의 길이를, 실의 길이를 똑같이 맞춰주시고요. 뒤에 보시면은 이제 구멍 두 개에 실이 두 가닥 나와 있는데, 먼저 앞에 있는 실을 잡아주시고 뒤에 있는 실을 이 실이 앞에 있는 실이 나온 구멍에 구멍에 넣어줍니다. 자, 넣어주셨으면은 가죽을 한번 당겨주시고요. 카드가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구성을 위해서 실을 한 바퀴 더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놓고 넣고, 그리고 실을 가죽이 울지 않도록 당겨주고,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까지와 같은 방법으로 계속 앞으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죽의 앞면이 왼쪽에 오게 하고 뒷면이 오른쪽에 오게 한 다음에 왼쪽부터 한 칸을 전진하도록 합니다. 왼쪽 한 칸 전진, 뒤에 있는 실은 같은 구멍으로 실이 배를 뚫지 않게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두 땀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럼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해서 끝까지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왼쪽은 한 칸 전진, 오른쪽은 같은 구멍으로 뒤에 있는 실이 관통을 해줍니다. 그리고 당겨주고, 이 당겨줄 때의 기준은 가죽이 울지 않을 정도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 한 칸 전진, 오른쪽은 같은 구멍 앞으로. 자, 그러면 이제부터 속도를 내서 바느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새 마지막 땀이고요. 전진, 당겨놓고, 마지막 땀이기 때문에 앞에 나온 실을 한 바퀴 더 돌려서 뒤쪽으로 보내줍니다. 뒤쪽에서는 실을 팽팽하게 당겨주고 쪽가위로 이 밀리미터 정도 남게 잘라주신 다음에 라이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느질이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는 이제 받으신 토코놀로 단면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톡 찍어서 단면을 손으로 문질러 줍니다. 손으로 문지르다가 이렇게 가죽 바깥쪽으로 토코놀이 묻게 되면은 이제 닦아주시고, 닦은 손은 이제 휴지 같은 거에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 토코놀 발라주는 이유는 어, 가죽이 약간 거친 부분을 이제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마감으로 발라주는 것입니다. 음. 가죽이 한결 차분해진 것을 저는 이제 느낄 수가 있고요. 실제로 작업을 하시면은 이제 여러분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예쁜 슬림한 카드 지갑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뭐 카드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카드가 이렇게 쑥 잘 들어가고요. 명함도 이렇게 넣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